사랑하는 여러분, 제가 목사로 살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? 가정의 화목을 깨는 주된 요인이 바로 이 말 실수라는 것입니다. 무심코 또는 의도적으로 우리가 쏟아낸 말로 인해서 누군가는 마음에 큰 상처를 받고 회복이 되지 않을 정도로 평생 동안 마음의 아픔과 짐을 지고 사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말 조심해야 합니다. 무엇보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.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고 그의 소유된 백성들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가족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게 해야 하고, 상한 심령들이 회복이 될 수 있게 해야 하며, 우리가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과 우선 우리의 모든 가족들이 복을 받을 수 있게 해야 합니다. 우리의 입이 성결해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어둠의 시대에 특별히 우리의 가정이 이 사회를 밝게 비추는 그런 화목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말들을 해야 할까요? 첫째로 축복의 말을 해야 합니다. 우리가 가정에서 축복의 말들을 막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복을 주셔서 가정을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이 어두운 시대에 환하게 밝게 비추는 가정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. 할렐루야! 자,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떠한 말들을 해야 할까요? 배려하는 말을 막 넘치도록 해야 해요. 자, 그렇다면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 배려하는 말들을 우리의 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 넘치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리 가족 구성원 간에 지켜야 할 선을 분명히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. 자, 우리가 또 어떠한 말들을 우리 가정에서 해야 할까요? 셋째로 섬김의 말을 해야 합니다. 아버지, 어머니, 제가 잘 모실게요. 제가 잘 섬길게요. 잘 할게요. 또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네, 아들아, 딸아, 내가 너희를 잘 도울게. 내가 너에게 힘이 될게. 자, 이렇게 서로 서로 이 섬김의 말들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어둠의 시대를 밝게 비추는 가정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. 여러분의 가정에 기쁨이 충만한 가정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